원앙마고요. 포 넘고요. 차가 올라가 볼까요? 상 가고 잡고요. 포 오고 이쪽으로 왔고요. 상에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또 그냥 공격하고요. 올리면 이렇게 오니까 막 가고요. 포로 잡을 수 있네요 지금. 그쵸? 그래서 이렇게 넘어갔고요. 대화자고 한번 하고요. 포가 돌아오고 차가 반대로 갑니다. 차가 오면요 또 올립니다. 여기 차가 와서요 제가 잡으면 제 차를 잡겠다 할 수 있는데요. 여기 올려서 막을 수 있어요. 잡으면 막아가고요. 포 달라고 가고 차는 일단 뒤로 와줄까요? 졸 달라고 할게요. 상이 지켜줬는데 제가 막았죠. 차가 오고. 아, 상이 왔습니다. 상이 왔고요. 올리면은 여기 올릴까요? 여기 올리고. 이제 넘어가면은 이렇게 올리면 마가 못 오죠. 상 달라고 하고요. 마가 내려가서 지켜야 되네요. 상을 그냥 주는 선택을 했어요. 상 두 개랑 마 하나 바꾼 거니까요. 또 올라가고요. 잡고 마로 그냥 공격할 건가요? 그럴 수도 있고요.
제가 다음에 공격할 게 안 보이네요. 원앙 형태라 깨기가 어렵고, 이렇게 오고요. 여기를 잡고요. 잡을 때 차가 들어오는 거는 제가 이쪽 들어가니까 좀 그럴 거예요. 포로 잡으면 그냥 잡고요. 대신에 면포가 없어지면 수비가 좀 곤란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죠? 이거 잡고요. 잡을 때 잡고 들어가고 싶은데 차장에 포장이 있네요. 잡았을 때 막았을 때 잡고, 일단은 이렇게 하고요. 이건 여길 잡을게요. 차 뒤로 못 붙죠. 졸이 있어서. 잡으면 잡고요. 잡고요. 산을 올려주고요. 중앙에 이제 면포 없으니까요. 여기 모아서 좀 단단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달라고 가고 차 달라고 하고요. 잡으면은 포로 잡고 들어온다 이런 수고요.
일단 막아서요. 달라고 하고 마장에 포 잡는 거죠. 마장에 살을 이렇게 하거나 마장에 왕이 돌면은 이렇게 차장 포장에 문제가 생기죠. 살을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차장 포장이라 포 오면은 들어가죠. 그러니까 그 전 상황에서요. 마장을 불렀을 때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럼 포가 잡히긴 합니다. 가라고 하면은 다시 오면 되고요. 이러면 이제 면포가 서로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수비하는데 편해졌고요. 왕이 돌면은 포장에 다시 못 들어가잖아요. 마 때문에. 뭐 이런 수 있는데 이러면은 차가 잡히죠. 포장에 차가 잡힙니다. 차가 막으면은 이렇게 잡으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조를 달라는 게 아니라요. 마장이 더 문제니까요. 차가 내려가서 마장을 지켜야 됐고요. 그럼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면포가 없어도 이쪽에 이제 병을 데리고 와서 싸우면은 됩니다. 실전은 왕이 옆으로 가니까요. 뚫고 들어가면서 장군이라. 이런 뭐 4밖에 없는데요. 포 또 잡히죠. 그래서 끝이 났고요. 원앙마였습니다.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올리고 상에 가고요. 그냥 잡았어요. 대를 해주고 다시 오고. 외기상이 돼가지고요. 이쪽 졸이 올 수 있죠. 그래서 만약에 차가 이렇게 와서요. 이걸 잡으면은 제 차를 잡겠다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올리면 됩니다. 잡으면은 마가 이렇게 막을 수 있어요. 길을. 원앙 형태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들어오고, 저는 여기서 마가 다시 와서 지킬 줄 알았거든요. 이건 약간 부담되긴 하죠. 이렇게 오면은 좀 부담은 됩니다. 뭐 이렇게 가가지고 포랑 말을 달라고 하고 상 잡으면서 졸 달라 할 수 있고요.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 잡았을 때요. 포 잡는 게 더 좋은 수일 수도 있어요. 포는 못 움직이니까요. 뭐 마가 다시 오면은 마포되죠. 근데 그냥 상을 포기해서요. 상 잡고 이쪽 상도 잡았습니다. 오고 잡고요. 병을 모아왔고요. 잡고 잡았고요. 이제 면포 없으니까 여기 다리를 좀 하나, 둘, 셋, 네 개 만들었고요. 차가 달라고 가고, 이 수는 제가 여기를 잡으면은 포장을 불러서 이렇게 외통수를 보겠다 이거죠. 그래서 마가 조를 달라고 했지만 조를 달라는 게 아니라요. 여기 마장이죠. 마장. 마장에 이렇게 포가 잡히면서 끝이 납니다. 양기마고요. 최근 한 1, 2년 사이에요. 양기마 포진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양기마 두시는 분들이 많아졌죠. 상은 못 올라오니까 차가 한 칸 와서 이렇게 오겠죠. 수비 좀 하고요. 마 한번 지켜주고. 초반은 거의 똑같이 진행됩니다. 항상. 뭐 붙여서 지킬 수 있고요. 그냥 공격할 수 있고요. 그러면 또 올라가야죠. 가고 포장부를 준비하고요. 붙이죠. 근데 그냥 줄 수도 있어요. 주고요. 이렇게 해서 양쪽 걸 수 있는데, 그죠? 잡고요. 마가 없어져 가지고요. 상이 뭐 공격을 해도 제포는 천천히 돌아와도 됩니다. 여기 약간 고민이네요. 잡고 잡고 여기가 위험한데 잡고 잡을 때 상이 올라간다. 장군은 살을 올리면 그만인데 진출해 볼게요. 면상도 좋아 보이는데요. 아, 이쪽 올라가면 잡히네요. 면상 가야 되나요? 면상으로 가고, 면상으로 가면 장군을 부를 때요. 살을 내리면요, 여길 붙였을 때 포가 넘어가면 여기가 잡히네요. 그런 점이 안 좋고, 와, 이거는 제 술기 잘못됐네요. 일단 상 지켜줄게요. 장군 한번 부르면 좋은데 일단 포 돌아오고요. 아, 여기 누르고 상 가면은 참 좋은데요. 포장 한번 부르겠다 해볼까요? 이러면은 면상으로 가서 피할 수도 있고요. 포장을 부르고 이제 누르고 상 갑니다. 장군은 포로 막으면 되니까요. 여기를 잡고요. 실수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이 차가 움직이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굳이 무리해서 공격하지 말고요. 면포 없으니까 수비를 좀. 일단 돌아오고 이렇게 오면은 차가 이쪽으로 온다 이건데, 차가 2대 1이죠. 상은 이제 못 갑니다. 누르고 상으로 교환하려고 했는데 그런 수는 이제 안 되고요. 차로 그냥 잡고 넘어가지고요. 잡고 포 들어오고 외통수 보겠다 이런 수 하려는 것 같아요. 마 한번 내려와서요. 차로 지켜줄게요. 대차를 하나 하면요. 그죠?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공격 오죠. 대차를 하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대차할 수 있는 방법이 떠오르질 않네요.
이렇게 갈까요? 아, <laughs> 포장을, 아, 이러면은 점수 차이가 너무 나는데요. 그죠? 이러면은 점수 차이가 너무 나긴 합니다. 일단 잡고요. 갑자기 실수가 나왔네요. 차장이나 부를 걸 그랬어요. 와, 이쪽으로 온다는 건데. 아니, 여기 오면요. 이렇게 가면은 여기 외통수죠. 아, 이거 외통수 어떻게 막죠? 막을 방법이 없나요? 와, 외통수 못 막는데요. 왕이 옆으로 가야 되는데 옆으로 갈 수가 없네요. 넘어오면 외통수를 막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가서 장군을 불러도 그냥 살을 그냥 올라가면 되죠. 올라가면. 제가 여기 포가 넘어갈 수가 없으니까. 지금 올려도요. 이렇게 오면은 차가 빠지면은 외통수죠. 대를 하자고 하면은, 근데 대를 하면요, 제가 마상으로 이길 수가 있나요? 아, 어렵네요. 근데 대를 피하면은, 아, 이쪽으로 피하나요 또? 아, 안 피했네요. 외통은 막았는데요. 4.5점 차이, 3.5점 차이네요. 극복을 못할 것 같은데요. 이 정도 점수 차이는. 그죠? 이쪽도 오고. 와, 어렵습니다. 일단 올라가고 막하고, 여기 근데 밀고 오는 게 또 신경이 쓰이죠. 산까지 잡히네요.
장군을 부르면 상이 이쪽으로 가면 좋은데 차가 딱 있어요. 그게 문제고요. 뭐 일단 장군 부르고요. 그 다음에 상이 갈 곳은 없습니다. 근데 차가 마달라고 오는 것도 있죠. 마달라고 왔고, 피하면 여기 올릴 때 같이 올린다. 잡으면 잡고요. 여기 올릴 때가 문제인데, 말을 살릴 수가 없나요? 밀면 같이 올리면 바로 잡죠. 그럼 이렇게 해야 된다는 소린데, 올릴 때 이렇게 붙여야 되죠. 근데 여기를 올리면요, 여기를 올리면은 그죠. 이거는 기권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갑자기 이상한 실수가 나왔어요. 잡고요. 여기까지 좋았는데 그냥 장군을 불렀으면 되는데요. 근데 이게요, 상 이렇게 왔잖아요. 근데 저는요, 여기 상으로 보고 왔어요. 한 칸 밑을 잘못 봤습니다. 그래서 포장 나와가지고 좀 아쉽게 졌고요. 초반은 이렇게 제가 유리하게 잘 진행됐는데요. 이거는 뭐 자주 이 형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잡고 잡고요. 이렇게 하고요. 잡아주고 포장 부르고 여기 실수 나와가지고 이렇게 됐는데요. 내려갔고요. 그냥 이렇게 했으면 되죠. 뭐 잡으면은 이렇게 잡으면 되고. 근데 갑자기 여기서 실수가 나와가지고요.
그리고요, 여기 잡았을 때요, 이것도 그냥 사로 잡았어야 돼요. 이렇게 됐어야, 이러면은 또 차 있으니까요. 포화 갔다가 뭐 이렇게 온다고 해도 상관이 없죠. 차 한번 올라가면 되고, 여기 와서 잡겠다고 하면은 포장을 불러서요. 들어가면은 이렇게 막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도 차가 잡는 게 아니라 사가 잡았어야 되는데 차가 잡으니까요, 여기를 피할 수가 없어요. 지금 차가 이렇게 피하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왔을 때요, 여기가 바로 외통수입니다. 이거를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차장을 부르면요, 그냥 올라가면 되고요. 뭐 제가 뭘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바로 외통수죠. 못 잡고 못 잡고. 그래서 대를 하니까 수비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해가지고 마지막은 뭐 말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끝이 납니다.